안녕하세요, 박인사입니다. 오늘 일하다 말고 요즘에 계속 제가 컴퓨터 며칠 전에 바꿨는데 바꾸고 나서 USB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USB 드라이버에 문제가 있는 건지 dongle이 이렇게 계속 끊기는 문제가 생겼는데, 이게 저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하시다 보면은 디자인 하시던 중에 뭐 셧다운, 이게 동글 잊어버렸다고 이런 식으로 lost dongle이라고 메시지가 나오면서 이거를 이제 repair를 해도 repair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셧다운을 누르면은 디자인 하시던 거 다 날라가고 그러는데 저장이 안 되는 거죠. 저장이 뭐 마지막 세션까지만 저장이 되고 멈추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좀 한 번 정도 더 try 해볼 수 있는 걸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그냥 셧다운을 하지 마시고요. 지금 저는 디자인을 띄워놓은 건 없긴 한데 디자인도 동일해요. 이거 말고 다른 또 이제 메시지가 있긴 한데 dongle이 연결이 끊겨서 이렇게 한 번씩 disconnected server가 나오면은 여기서 그냥 yes 뭐 no를 눌러버리면은 이 디자인 그냥 그대로 다 지워지면서 lock이 걸리기도 하고, 가끔 가다가 디자인 그 파일 자체가 완전히 망가질 때가 있어서 이럴 때도 <clears throat> 그 메시지가 뜨면은 그 버튼, 아무런 버튼도 누르지 마시고 키보드에서 Ctrl Shift ESC 키를 동시에 누르시면은 이런 Task Manager라는 소프트웨어 뜨거든요. 이 프로그램이 뜨면은 여기 보시면은 서비스에서 서비스 탭에 눌러서 3shape을 찾아주세요. 어딨냐? 여기 Open Service 누르셔가지고요. 맨 위에 있을 거예요. 동글 서비스 3shape 동글 서비스 요게 있는데, 요거를 다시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restart를 시켜주세요. 이게 동글 서버, 이제 3shape 같은 경우에 dongle이 꽂혀 있으면서 주기적으로 3shape하고 통신을 하거든요. 그게 통신이 끊기거나 dongle이 빠졌을 때 이 서로 연결이 끊기면서 이러한 메시지가 나오는 건데, 이게 다시 인터넷이 연결되고 dongle이 껴있음에도 불구하고 저 서비스가 한번 오류가 나면은 repair가 안 돼요. 그래서 그거를 이 지금 알려드린 거 Task Manager 들어가셔갖고 Open Service 누르신 다음에 서비스에서 3shape dongle 서비스 이거를 다시 restart 해주신 다음에 repair를 눌러주시면은 웬만해서는 다시 이제 사용이 가능하고 디자인을 연속적으로 해 나가실 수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냥 오류 떴다고 그냥 닫아버리지 마시고 한번 이 방법으로 한번 try 한번 해보시면은 살릴 수 있는 찬스가 한 번 더 생기는 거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냥 저 요즘에 계속 문제가 있어서 생각하다가 이것도 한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짧게 영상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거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생기면 한 번씩 try 해보세요. 감사합니다.